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가루 별가루 똥가루 튀김가루. 예, 오늘은 코나미의 천구백팔십일 년작인 아미다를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수고 수고 let's go. Push start button. 띡. 빠바라바라바라바라바 뚜뚜뚜뚜뚜뚜뚜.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사다리 같은 게 있는데, 자 밑에서 그 노란색 원숭이 같은 게 중앙에 돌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이 원숭이인지 고릴라인지 라마인지 정체불명의 이 생물, 이게 바로 저인 것 같습. 예, 죽어버렸고요. 밑에서 이렇게 보면 지금 이 하얀색 바닥에 이 경당같이 이 떡이야 콩이야 하여튼 이런 게 있는데, 아 이거 지나갈 때 잘 쳐야 되는데 바닥을 딱 치면은 저기 있는 저 원주민들, 그 둘리같이 생긴 저 원주민들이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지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바닥에 있는 떡을 다 주워 먹으면은 이제 영역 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서 바닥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땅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딱 이제 내가 다 어, 내가 섭렵한 땅이다. 나의 나와 발이다. 이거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닥을 다 파란색으로 만들면은 깨는 것 같아요. 어? 바닥에 지진이 안 쳐지는 것 같은데 왜 안 쳐지지? 이제 다 치-, 칠 만큼 쳤나? 안 쳐져 이제! 아, 세 번만 칠 수 있는 건가? 에, 아, 뭐야, 벌써 끝났어? 네, 그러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판 이백 원째, 이백 원 넣었다. 세 번, 지진, 지진을 칠 수 있는 게 세 번만 칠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세 번 안에 이걸 다 먹어야 되나 봐. 다행히 이 원주민들이 지능이 에이아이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엄청 야비하게 막 저 여러 마리에서 나를 둘러쌌으면은 죽었을 텐데, 그래도 얘네가 아, 아, 한번 쳐버렸다. 이제 지진이 이제 한 번인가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이 자식들 이렇게 좁혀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어, 자식들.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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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바보 녀석들. <laughs> 후후, 후후, 잘 피해서 떡을 다 주워 먹습. 어, 어, 걸릴 뻔했다. 좋았어. 다음 판 한번 가보자고. 어! 아, 빨리! 아, 왜 거기서 이렇게 멈춰있어? 원숭이 자식. 나 옆을 잘 피했는데. 어, 뭐야 이거? 저 애들 이상해졌어. 왜 저러지?
이게 보니까 그 뭐야, 남코의 팩맨을 좀 비슷하게 만든, 뭐야 이 자식. 아, 나 진짜 거의 다 먹었는데. 아, 아, 아쉽다. 아, 아쉽네요. 아, 거의 다 먹었는데. 자, 삼 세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런 류 게임은 막 그렇게 그다지 좋아하는 편은 아니야. 그래서 내가 남코 게임을 어, 아, 뭐야 이 자식 설명하고 있는데 이 비겁한 자식 설명 좀 하자 이 자식아. 그 뭐야, 남코 게임을 좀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 불구하고 팩맨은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별로 안 했다. 아, 안돼 이 자식들, 얍삽한 놈들아. 이 비겁한 놈들 이거 진짜. 안돼 안돼 저리가. 아, 아! 아, 죽어버렸네. 어렵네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끝낸다고 그래놓고 한 판 더 하기? <laughs> 끝낸다고 해놓고 한 판 더 하기? <laughs> 그냥 끝내기는 아쉬웠다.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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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비한 놈들 진짜 이렇게 둘러싸 여러 명이서 어, 한 명을 어, 이렇게 여러 명이서 이지매를 하면 어떻게 이 자식들이 그냥 원주민 녀석들 그냥 둘리같이 생겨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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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어렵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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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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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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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 진짜 하하하하 바보 녀석들. 안돼 파 안돼. 아, 너무 어려운데? 떡 다 먹고 떡 다 내꺼 떡 다 내꺼 니꺼 아니야 내꺼 떡 다 내꺼 니네 거 없다 하나도 없다 내가 다 먹었다. 하하 바보 녀석들 이 둘리 녀석들. 안돼. 아, 둘리 녀석. 어, 둘리 녀석 안돼 안돼 안돼. 어, 씨, 이제 땅 치는 것도 없을 텐데. 오씨, 둘리 녀석도. 그래. 아하, 바보 녀석 엉뚱한 데 가가지고선 어 나를 찾고 있구나 이 자식들. 어, 좋았어. 빨리 먹자 이때. 이때 빨리 먹자. 빠빠라빠빠빠빠빠. 이게 뭐가 무적 기간이 있나 봅니다. 어, 잘하면 깰 수 있겠어. 할 수 있다. 나이스. 포기하지 않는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포기하지 않으면 할 수 있다. 뚜뚜뚜뚜뚜뚜뚜. 저 돼지는 뭐지? 어, 사다리 타기? 바나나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바나나 내 거라고 했는데, 음, 옛날에 이렇게 사다리 타기가 옛날에도 있었네요. 뭐, 나 어딨어? 어, 요번에 바뀌었어. 어, 돼지에 페인트 칠하는 뭐 그런 걸, 아, 여기 하면 점수를 먹는 건가? 오, 신기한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칠이, 칠이 안 돼. 칠이 안 되잖아. 어, 어, 아하, 이렇게? 어, 뭐야? 왜 칠이 안 돼, 또? 어떻게 칠하는, 아, 이거, 어, 이해가 갈랑말랑. 아, 옆을 이렇게 하나씩 늘려나가는 거야? 오케이, 알았다. 알아버렸고. 어, 알아버렸고. 아, 눌렀는데! 오, 두 번째 판 조금 신기했어. 오, 그런 거였어? 아, 예, 어렵네요. 예, 여기까지 그 코나미의 천구백팔십일 년작 아미다였습니다. 음, 이게 그 첫 번째 판 원숭이, 두 번째 판은 페인터 롤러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선, 예, 첫 판은 이거 바닥에 이 떡 주워 먹기, 그리고 두 번째 판은 뭐 페인트 잇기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봅니다. 음, 해서 땅 따먹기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그냥, 어, 그렇게 재밌는 것 같진 않아. 하여튼 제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하여튼 이런 게임이 있었다. 네, 코나미의 게임 아미다였습니다. 여기까지.